아멘. 오늘 진정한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1년에 한 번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을 보면 마음이 먹먹해지고 우리 주님께서 왜 돌아가 주셨나, 왜 십자가에 달려주셨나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한 번씩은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저와 여러분, 아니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고초를 당하셨다는 것을 또 한번 보게 됩니다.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기쁜 날, 복된 날입니다. 오늘 우리 옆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우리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네, 아멘. 네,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네, 오늘 동영상 보고 침울할 것이 아니라, 침울하라고 여러분들 힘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저렇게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우리 살리기 위해서 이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기쁜 날이에요. 행복한 날이에요. 오늘은 정말 할렐루야 찬양 부르는 날이고요. 마음껏 축복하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정말 믿음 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바로 안식 그 첫날인 바로 오늘 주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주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나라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장 값진 인생이 뭘까요? 어떻게 해야 가장 값진 열매를 가진 그런 인생일까요? 우리가 무엇보다도 믿음 안에서 값진 인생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값진 인생을 준비하는 것은 바로요, 부활에 대한 증거예요. 부활에 대한 준비예요. 뿐만 아니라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랬듯이 우리도 부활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믿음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 속에서는 정말 하나님을 힘들게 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가 봐도 그 사람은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예수 믿고 사람이 변하여서 하나님 나라 갈 때 정말 기쁨으로 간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오늘 같이 한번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면 유두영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서울 구치소에서 있었고요. 사형 언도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형 언도를 받았을 때에 그 집행장에서 그 모든 일들을 행했던 한 분이 계셨는데 누구냐면 여러분들 잘 아는 박효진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장로님이세요. 이분이 서울구치소에서 많은 사형자들을 사형수라든가 그 안에 있는 수용자들에게 복음을 많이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수용자들이 주님을 믿고 사람이 변화되어서 정말 일평생 하나님을 섬기고 갔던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근데 이 유두영이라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재판 과정을 통해서 사형 언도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잔인한 살인범이었어요. 근데 이분은 그냥 생긴 것도 살인범처럼 생겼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찬바람이 쌩쌩 돌아서 그 옆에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냥 딱 봐도 누가 봐도 기가 이렇게 딱 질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런 사람에게 이 박장로님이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사랑을 나눠주고 계속해서 그 마음을 위로해주려고 계속해서 그 방을 찾아갔답니다. 어느 날인가 그가 마음의 문을 열고요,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변하는데요. 이분이 예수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나서부터 사람 보는 사람마다 거기 있는 재소자 한 사람 한 사람 다 붙들고 예수 믿어야 됩니다. 주님을 믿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고 우리 죄를 용서하십니다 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가 수용생활을 8년을 했는데 8년 동안 계속 그 일을 했던 거예요. 뭐 모범수로 생활했던 거는 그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너무너무 열심히 열심히 자기 인생을 언제 죽음이 나에게 닥쳐올지 모르잖아요. 사형수니까. 오늘이라도 사형 판결을 받고 오늘 사인이 들어오면 오늘 사형 당하는 날이에요. 몰라요. 그날이 언제인지. 그래도 그는 계속해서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에게도 피할 수 없는 사형 집행일이 다가왔습니다. 대부분의 사형을 당하는 분들은요, 그날을 막 이렇게 부인한답니다. 막 죽기 싫어서 끌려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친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이 너무 이게 얼이 빠져가지고 막 그냥 대소변을 바지에다가 막 이렇게 막 흘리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그만큼 무서운 거죠. 이 사람들에게는. 우리뿐만 아니라 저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죽음 여러분들 뭐 생각하고 매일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오늘 내가 죽어야 된다라고 딱 그랬을 때 얼마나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근데 예수 믿는 사람 유두영은 달랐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계심을 알고 그분을 전하다가 그날이 딱 닥쳐오니까 끌려가면서 그 입속에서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고 형장으로 담담하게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박 장로님을 보고, 장로님, 저 먼저 갑니다. 가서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곧 다시 만날 겁니다. 저 때문에 아쉬워하거나 슬퍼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친분이 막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계속 같이 기도하고 믿음 안에서 동역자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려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러지 마시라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나는 아버지 앞에 갑니다. 그 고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이고, 누가 봐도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어요? 오늘 사형장에 끌려가는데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그 마음이 담담하게 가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는 거죠. 교수대 앞에 섰습니다. 이제 집행하기 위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를 질문합니다. 교도소장이 먼저 이름, 색깔이 뭐냐, 그런 인정신문을 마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사형에 해당했던 죄목을 쭉 열거하면서 사형 판결을 받았던 것을 읽어 내려가게 됩니다. 그때 그 소리를 듣고 있던 유디영이 손을 듭니다. 소장님, 잠깐만요. 지금 소장님이 말씀하시는 그 죄 제가 다 알고 제가 다 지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늦게나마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난 하나님 앞에 지금 가야 될 텐데 저의 그 더러운 과거를 듣고 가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선처해 주셔서 그 더 이상의 나의 죄목에 대해서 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교도소장이 그 사람이 8년 동안 사형 언도를 받고 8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 사형을 받는 거거든요. 8년이라는 시간을 지내면서 그 얼마나 많은 그 사람이 열심히 수고했는지를 봐왔기 때문에 교도소장이 그 말을 듣고 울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냥 돌이킬 수는 없잖아요, 이거를. 너무나 안타까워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유두영은 하나님, 난 이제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용서받았기에 깨끗한 몸으로, 깨끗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부끄러운 죄, 제가 그 부끄러운 죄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지만 하나님 그 죄를 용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나의 이 모든 어려움에 있었던 이 순간들을 하나님 다 잊어주시고, 나는 제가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만날 때 기쁨으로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짤막하게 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유대원 요한복음 3장 16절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을 계속해서 외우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당신 이제 사형이 집행이 되어야 될 텐데 혹시 유언을 남기겠느냐? 마지막으로 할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유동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장님, 그리고 검사님, 그리고 교도관님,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의 마지막 부탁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 부탁은 제가 믿는 예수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도 다 믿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만 하고 싶습니다. 하고 그의 마지막 유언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clears throat> 그의 얼굴에 두건이 씌워집니다. 그리고 올가미가 걸리게 됩니다. 그때에 유동현의 입술에는 찬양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있는 545장. 그가 이렇게 찬양을 시작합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이 찬양이 맞춰지는 순간 올가미가 목에서 걸려서 밑에 있던 바닥이 촥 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살인죄를 저지른 잔인무도한 유대인이 사형을 당하면서까지, 당하는 그 순간까지 그렇게 기뻐했던 일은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는 거죠, 우리가. 그가 죽음을 맞이했는데 그 죽음을 전혀 두렵지 않게 생각하는 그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죽음이 다가왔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담담하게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그를 그렇게 담담하게 만들었을까요? 물론 세상에서는 사형을 당할 만큼 끔찍한 죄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그는 사형을 당했어요. 그러나 그는 진정 부활하신 하나님, 나를 살리신 하나님, 나의 죄를 도말시키는 하나님, 나를 깨끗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조금의 정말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주님의 사람이십니까? 오늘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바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만나면 알게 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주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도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기를 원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얼마만큼 사랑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도대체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고 계실까요? 자기 아들을 죽일 만큼, 죽여서 십자가에 달릴 만큼 우리를 사랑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에요. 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살려보겠다고, 저와 여러분 천국 백성 만들겠다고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도 그렇게 얘기를 해도 내가 이제 너희들 때문에, 바로 너희들 때문에 내가 죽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제자들은 알지도 못하고 모든 백성들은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주님의 마지막 기도에서도 그럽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좀 알게 해주세요. 저들이 정말 진정한 사랑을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주님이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이요, 이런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알지도 않고요, 깨달지도 않고요, 관심조차 없다는 것이죠. 또한 인정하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셨지. 우리같이 죄 많은 이런 인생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실 수 있겠나? 유디영이라는 한 사람보다도 우리가 더 죄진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적어도 사형에 해당하는 죄는 짓지 않고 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유디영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시켜서 그렇게 기쁨으로 살게 했는데 우리는 그렇지도 않은, 우리는 정말 그거보다도 훨씬 더 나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그런 엄청난 사람도 하나님 만나니까 변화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데 오늘도 우리는 자유스럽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고 살고 있어요. 하나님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어요. 하나님을 의식하지도 않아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러면서 오늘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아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어. 너희가 죄가 아무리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나는 양털처럼 만들 거야. 왜? 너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완전해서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사랑하기로 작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장 안에 우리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가 잘할 때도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못할 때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하여튼 그냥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들락날락하는 사랑 아닙니다. 네? 우리는 그러죠. 우리 자녀만 봐도 우리 자녀가 때로는 이쁠 때는 아이고 사랑해 그러다 미운 짓을 하면 아이고 저 그냥 미운 놈 저거 그냥. 네? 우린 그러잖아요. 네? 근데 하나님은 안 그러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모자라도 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항상 기쁘다. 나는 기쁘다. 왜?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을 작정하고 사랑하기로 했다는 것이죠. 그 작정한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통이 아무리 깊다고 해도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아픔이 너무너무 커서 하나님 나 정말 미칠 것 같아요. 난 너무 힘들어요. 그 순간도 하나님은 그 사랑에서 떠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그냥 품고 계세요. 하나님 우리를 오늘도 위로하고 계세요. 우리의 질고를 다 아신답니다. 우리의 생활을 다 아신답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다 아신답니다. 여러분들 요새 힘들다고 하는 여러분의 경제적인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고 뭐라 그러십니까? 너희들이 경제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우리는 경제로 살려고 해요. 예? 경제적인 걸로 살려고 해요. 돈만 있으면 최고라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너희는 경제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예. 분명한 것은 우리의 아픔이 아무리 커도, 우리의 고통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다 붙잡기만 하면 어떠한 위기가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그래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세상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신다? 끝까지 사랑하시되. 끝까지. 이 끝까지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끝까지 사랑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끝까지. 우리가 어디 갈 때까지요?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 나를 오늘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끝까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뭐 하나님의 일을 많이 했느냐 적게 했느냐 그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 일방적으로 사랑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우리는 그걸 믿고 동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믿고 맡기며 가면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서 나아갈 때 우리가 동영상도 보았잖아요. 우리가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 한의원 가잖아요. 그죠? 뭐 어디 삐거나 아프면 가서 우리 침 한 대 맞잖아요. 침 이렇게 딱 맞으면 그 침을 어떤 한의사는 이렇게 딱딱딱 건들더라고. 그 얼마나 아픈지 몰라. 그 한 방 맞는 그 작은 침 하나 맞고 그냥 하 막 그러잖아요. 근데 오늘 동영상 보세요. 우리 주님 어떻겠어요? 우리가 그 침 하나 맞고 아 거리는데 우리 주님은 어떠셨겠어요? 이거 말도 못하는 건 아닙니까? 머리에다 가시면류관을 쓰고 39대의 채찍을 맞고, 그거를 그냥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올라가서 그 대못으로 손과 발을 그리고 그걸 세워놨어요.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 고통을 어떻게 감내해낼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 고통 안에 주님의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 안에 누가 있다고요? 저와 여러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가 그 안에 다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해결해주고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그 고통 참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주님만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해결해 주시겠다. 이거만큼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행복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 골고다 올라갈 때에 멸시와 고통과 때로는 목마름과 쓰러지고 또 쓰러지고 고통 속에서 바닥에 짓이겨져서 얼굴조차 형태가 제대로 정말 나타나지 않는 처참한 몰골이 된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 길 가주셨어요. 피하지 않으셨어요. 이미 하루 전날 성찬할 때 이미 주님은 그렇게 가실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가주셨냐는 거예요. 그 고통의 길을 저와 여러분 사랑하시기 위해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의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손을 내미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손을 우리가 다 잡읍시다. 그 잡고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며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깊고 넓은 사랑을 좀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살아계신 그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만 믿고 갑니다. 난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나의 죄 용서하소서. 이제는 주님만을 위해 쓰임받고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혹시 나를 힘들게 했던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늘 용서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요? 나는 그보다 더한 것도 하나님께 용서받았잖아요. 우리가 용서 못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 인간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어. 돈 떼어먹고 도망갔어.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하나님, 그 영혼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그 영혼이 아주 왕창 벌게 해주세요. 차라리. 그래갖고 빚도 갚게. 이렇게 기도를 해주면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오히려 예? 속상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은요, 어떻게 원하시냐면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 만나고 축복받아서 돌이켜 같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관계가 회복되는 그것을 하나님 원하시는 거잖아요. 오늘 모든 믿음 안에서 용서와 사랑이 있는 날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십자가상에서 죽으신 주님이 나를 언제 사랑하셨어요? 나 이렇게 힘든데 주님 언제 나를 사랑해 주셨어요? 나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 그런 얘기 이제 그만합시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 진실하신 사랑, 넓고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신 분이에요. 죽어주시면서까지도 살리신 그 사랑 앞에 우리가 더 이상 사랑을 보여달라고 우리가 투정 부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달려나가고 하나님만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면서 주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다가 주 앞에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